어, 당신들이군요. 이쪽이에요, 이쪽.
디어헌터의 사라씨야.
당신들이 오길 눈이 빠지게 기다렸어요. 호객행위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. 기사단에 뭘 좀 의뢰하려고 하는데 단장 대행님한테 말 좀 전해줬으면 해서요.
진을 찾는 거구나.
어? 진 단장님이랑 친한 사이인가요? 아, 아니요. 설마 이제 페보니우스 기사단도 옛 귀족의 길을 걷는 건가요?
아이, 미안. 여행자가 가끔 이상한 농담을 할 때가 있어. 그래서 사라씨가 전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음, 정말 죄송하지만 요즘 식당 일이 너무 바빠서 직접 기사단에 갈 수가 없어요. 근데 하필 이럴 때 추추족이 샘물마을에서 몬드로 식자재를 공급하는 노선을 점령해버렸지 뭐예요? 게다가 샘물마을 사냥꾼들은 사냥만 책임진다면서 나 몰라라 하고.
뭐야, 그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잖아.
저 대신 진 단장님한테 수송 경로에 있는 추추족들을 처치해줄 사람을 보내달라고 전해주세요. 으, 살았다. 진 단장님이 나서면 빨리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고마워요.
다들 진을 엄청 신뢰하고 있는 모양이네.
아참! 바텐더 찰스 씨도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았어요. 가는 길에 한번 들르는 게 어때요?
음, 가는 길은 아니지만 한 번 도왔으면 끝까지 도와야지.
이상한 녀석이 돌아다니고 있대. 리월에서 온 주얼리들이야. 와서 구경해봐.
뭘 마시겠나? 여긴 주스 가게가 아니야, 꼬마 친구들.
흥, 그건 실례잖아. 우린 도와주러 왔다고.
도우러 왔다고? 참, 너희가 바로 요즘 단장 대행님의 총애를 받고 있다는 유명인들이구나.
으, 그게 뭐야.
그럼 진 단장한테 가서 이번 분기의 세금 신고서를 가져다 주겠니? 엘저 씨에게 장부를 보고할 때가 됐거든. 항상 드는 생각이지만 몬드는 주류 세금이 정말 높은 것 같아.
맞아. 단장 대행님이 모든 장부를 직접 보시거든. 주류는 몬드의 주요 수입원이니까 진 단장님이 이 일만큼은 절대 소홀히 하지 않아.
그렇구나. 진이 하는 일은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.
그래도 단장 대행님이 열심히 해주시는 덕분에 우리가 한결 편해졌지. 하지만 뭐랄까, 지금은 모두 이런 엄청난 행운에 적응해버린 것 같아.
이봐, 다들 그렇게 당연하다는 듯이 진에게 의지해도 되는 거야?
말하고 보니 좀 부끄럽네. 다음에 오시면 술 한잔 사드려야겠어. 비록 단장 대행님한테 그럴 여유는 없어 보이지만.
음, 그냥 핑곗거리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럼 어서 진한테 가보자.
뭔가 엄청난 소식을 들은 것 같은데?
저기, 잠깐만.
마가렛 아가씨, 여긴 어쩐 일이야?
내 고양이가 또 사라졌어. 혹시 본 적 있어? 걔 말고 디오나라면 아직 술집에 있을걸? 내가 말한 건 왕자님이야. 우리 집에 있던 고양이.
정말 디오나를 집고양이랑 같은 취급을 하는 거야?
걱정이야. 만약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지 못하면.
으, 역시 친절하네. 하지만 우리에겐 다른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아? 사라 씨랑 찰스 씨도 급해 보이던데 일단 빨리 진한테 가자.
어, 너희도 진한테 가는 길이야? 잘 됐다.
마가렛 씨는 고양이를 찾는다면서?
맞아. 진한테 고양이를 찾아달라고 부탁하려고.
뭐? 고양이 찾는 것도 진한테 부탁한다고?
어, 그럼 안 되는 거야? 하지만 진은 친절하잖아. 그럼 진한테 좀 전해줘. 나중에 캐테일에서 술 한잔 사줄게.
아이, 저기... 아, 어쩔 수 없지. 그 왕자님이라는 고양이에 관해서도 이따 진한테 같이 알려주자.
소식을 들은 것 같은데?
단장 대행! 어, 단장님.
명예의 기사구나. 미안, 잠깐 정신이 몽롱해져서. 두 사람 무슨 문제라도 생겼어?
문제가 있긴 한데 우린 다른 사람들을 대신해서 전하러 온 거야.
그렇군. 몬드 시민들을 위해 봉사해줘서 고마워. <laughs> 의뢰한 건 이미 기록해뒀으니까 바로 처리를 요청할게.
응, 응. 빠뜨린 의뢰는 없겠지? 사라씨, 찰스, 마가렛... 음, 맞는 것 같아. 그럼 먼저 갈게, 진... 진? 저기, 진 단장, 괜찮아? 진은 좀 어때? 괜찮은 거지?
휴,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이에요. 좀 쉬면 괜찮아질 거예요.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요. 그렇지 않았다면 계속 억지로 버티고 있었겠죠.
진은 매일 일을 엄청 많이 하니까 그럴만도 해.
정말이지. 진은 예전부터 항상 무리해서 일을 하면서 정작 자기 일은 신경도 안 써요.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. 참, 여행자, 당신은 명예기사였죠? 단장이 쓰러지면 도리상 그녀의 부담을 덜어줘야 하는 거 맞죠?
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페보니우스 기사단도 있잖아.
진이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? 일단 기사단으로 돌아가세요. 진은 나 혼자서도 충분하니까요.
왠지 우릴 쫓아내는 것 같은데.
네?
아니야, 그럼 방해하지 않을게. 가자.
단장 대행은 저한테 맡기고 어서 가서 의뢰를 도와주세요.